샬롬. 예, 오늘 카메라가 아직 고쳐지지 않았죠. 그럼 유튜브로 방송이 안 됩니까? 예. 다음에는 혹시 카메라가 고장나도 소리는 그냥 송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메라가 이거 모타라고 합니까? 모터가 고장나서 지금 수리를 맡겼습니다. 인사 나누셨죠? 예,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시편 29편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죠. 다윗의 시. 다윗의 시 가운데서도 가장 오래된 시라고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언제 예배하느냐 보니까 폭풍이 몰아치고 번개가 치고 홍수가 날 정도로 비가 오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이 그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을 높인다는 거예요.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이 시편에 맞는 찬양이 뭐 없을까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100%는 맞지 않지만 그 찬양이 생각나더라고요. 주품에 품으소서라는 찬양. 가스펠송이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또 잘 모르시겠지만 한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이렇게 쭉 나가다가요, 뒤에 보면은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폭풍 가운데서도, 여기에 단순히 자연적인 폭풍도 되겠지만, 그러죠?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폭풍 가운데서도 잠잠하게 주를 바라보며 예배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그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29편이 그거예요. 세상은 폭풍이 일어나고 번개가 치고 홍수가 나면은 야, 어쩔 줄 몰라서 방황하고 어쩔 줄 모르고, 그리고 때로는 그 폭풍의 신이라고 합니까? 나름대로 그 신을 믿잖아요. 그죠? 비신을 저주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지만 이 폭풍 가운데서도 번개치는 그 소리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낄 수 있다면, 믿을 수 있다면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이 참 신비롭지 않습니까? 한 한 주 전만 해도 더웠던 것 같은데 한 주 사이에 누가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뭐 자연적이죠. 뭐 지구가 자전하고, 여러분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까? 야, 저는 그냥 계절이 변하는 것만 해도 여러분 인간이 누가 이렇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뭐 덥다고 에어컨을 여러분 1000만 대 틀어보십시오. 이렇게 한순간에 계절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인간이 할 수도 없고 이거는 이해할 수도 없어요. 어떻게 이 큰 지구가 그렇게 자전을 할까? 똑같이 맞추어서. 야, 이 9월달만 되면 어떻게 그렇게 비가 올까? 물론 가끔 가다가 그죠? 비가 내리지 않는 곳에도 홍수가 날 때도 있고 자연재해라는 것이 일어날 때도 있잖아요. 워낙 인간이 그죠? 자연을 파괴하고 그래서 그런 현상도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 그냥 여러분 자연을 보면은 절대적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저절로 됐다 하고 이게 우연이라고 하고 아니에요. 우연이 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을 만드신 하나님. 여러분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멍하니 보면서 뭐 신이 있네 없네, 아니 자연을 보면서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그렇다면 여러분 이거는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오늘 다윗은 보니까 1절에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권능 있는 자들. 권능 있는 자들이 뭐냐? 권능 있는 자들이 뭐겠습니까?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해석은 두 가지예요. 천사들을 의미한다. 그리고 하나는 이 땅의 군왕들아, 통치자들아, 쉽게 말해서 영광을 받고 있는 너희들아. 원어에 그냥 직역을 하면 그냥 신의 아들들아 이런 뜻이에요. 그냥 히브리어 원어에는 그냥 신의 아들들아, 뭐 신의 아들들을 이제 해석할 때 두 가지로 해석하거든요. 보통 천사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신의 아들들 하면은 통치자들, 왕들. 당시에는 그렇게 이해했으니까 여기에 보면은 아마 통치자들아, 아마 다윗이 천사들 보고 야 너희들 천사들아 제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런 뜻 아니겠지요. 그냥 영광 받고 힘이 있는 것 같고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인간인 너희 통치자들아 그런 뜻이에요. 그죠?
영광과 능력을 누구에게 돌리라고요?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러분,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소요리 문답 1문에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원히 그분을 기뻐하는 것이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뭐 자녀에게 하죠. 네 인생의 목적이 뭐고? 그래 묻지 마세요. 자기 인생의 목적도 모르면서 뭐 아이들에게 목적 묻습니까? 그럴 때는 목적을 물었으면 정확하게 대답해 주셔야 돼요. 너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때로는 직업이 때로는 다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을 수 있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특별히 통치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게 뭐예요? 통치자는 자기가 영광 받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게 그거예요. 오죽했으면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헤롯이 그죠? 야고보 죽일 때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셨어요. 기억하시죠? 성경 말씀에, 그죠? 정확하게 외우지는 못하지만. 그런데 연설을 딱 했을 때 막 사람들이 야, 이건 신의 소리다 라고 했을 때, 교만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쳐버렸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는 자신의 영광을 인간이 가져갈 때 가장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을 가장 싫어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그 영광을 엉뚱한 것에 돌린다는 거예요. 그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광을 돌리고. 반복이죠. 영광. 영광이 뭡니까? 저는 영광이라는 단어를 옛날부터 고민해서 우리가 글로리 글로리하고 영광 영광 하는데 이 영광이란 단어가 도대체 저는 마음에 이게 안 와닿았어요. 이 영광이라는 단어 자체가 빛나고 영화스러운 거, 이 사전적인 의미로는 영화스럽고 빛나는 거, 이것을 돌리라. 이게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높여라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는데 영광을 돌려라 라고 했을 때, 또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인사하잖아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영광. 뭐지? 다른 말로, 쉬운 말로 표현하면 그냥 찬송이라고 표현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게 이 단어가 제 이게 마음에 이렇게 영광을 돌리라 뭐냐면 이게 표현이 모르겠어요. 이게 여러분 가슴에 와닿아요?
내가 받는 아마 칭찬, 내가 받는 이 높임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높인다, 그죠? 높인다, 존경한다, 아마 다 포함하는 것 같아요. 빛나고 영화스러움을. 그래서 내가 받아야 될, 내가 이게 스포트라이트입니까? 이게 받아야 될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받으셔야 된다는 거. 제가 한 좀 몇 개월 됐습니까? 그 유튜브 영상에 보니까 그 연예인들 중에 이 시상식 이렇게 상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걸 편집한 영상을 여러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하면 혹시나 여러분 그거 한번 보셔요. 저는 봤을 때, 아, 누가 예수를 믿으면서 자신이 상을 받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연예인들 한번 보셔요. 저는 그 장면을 봤을 때 저는 굉장히 은혜 받았어요. 참 우리가 봤을 때 그냥 TV에 나와서 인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인기가 그들에게는 돈이 되고 그들에게는 삶이 되는데, 그죠? 목적이 되는데 참 방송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이 단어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 보통. 그런데 그곳에 나와서 자신의 그 뭐 손해됨이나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어떻게 해요? 그 가운데서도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믿음을 고백을 하는 사람, 연예인들이 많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 젊은이들이, 여러분 젊은이들 우습게 보지 마세요. 참 그곳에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그 세계입니까? 옛날에 축구선수 중에도 한 명 있었잖아요. 그죠? 다 하고 막 기도하는 거. 그래서 뭐 욕도 좀 얻어먹었잖아요. 한 명이 아니네요. 몇 명 있었네요. 그죠? 그 뭐 꼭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죠? 그 경쟁에서. 그럼 그건 괜찮아요. 물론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처럼 폭풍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높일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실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삶. 내가 잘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라면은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삶 아니겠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이 말 속에 여러분 때로는 배고픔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삶, 그것이 어떤 삶입니까? 바로 제자의 삶이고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폭풍 가운데 한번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폭풍이 막 나고 번개가 치고 그리고 천둥이 치고 때로는 홍수가 날 정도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아마 세상은 두려워할 거예요.
숨을 거예요. 그러나 그 장면을 보면서 이 폭풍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번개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자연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아마 이 당시에는 여러분 뭐 다신이잖아요. 번개의 신이 따로 있고, 그죠? 천둥의 신이 따로 있고, 또 홍수의 신이 따로 있고, 물신이 따로 있고, 그런 삶, 그런 세계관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신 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2절 말씀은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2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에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 우리가 영광을 돌리긴 돌리는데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말라기서에 보면은 돌아온 유대인들을 책망할 때 그렇게 책망하잖아요. 제사장들을 책망하고 백성들을 책망할 때, 야, 너희들이 나에게 드린 이 헌물들이, 짐승들이 왜 흠이 있는 것들을 가져오느냐고. 이것들을 총독에게 한번 드려보라고. 총독인들 받겠느냐라고 하면서 어떻게 나에게 드려지는 것을 눈속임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합당한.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특별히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적인 삶이라고 치더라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올 때는 정말로 그분의 합당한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높이는 시간이 아니에요. 나에게 초점 맞추시면 안 돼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나에게 초점 맞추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구하는 거, 여러분 어쩔 수 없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은 여러분 세상이 구하는 그 모든 거 다 채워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면은 여러분 때로는 내가 손해보고 때로는 내가 핍박을 당해도 그분이 영광 받으신다면, 그분의 이름이 높아진다면 여러분 내가 조금 요거도 먹는 거 어떻습니까? 내가 인정 조금 못 받는 게 어떻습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 그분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나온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영광을 돌리라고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목적 자체가 나지 하나님이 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나를 높여달라는 거예요. 나를 인정해달라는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이것이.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옷. 거룩한 옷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마 여기에서 이 단어는 거룩한 옷이라는 그 표현 속에 어떤 의미가 있냐, 제사장의 옷을 의미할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제사장들이 그냥 세상적인 그 옷을 입지 않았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옷을 입고 하나님께 제사 드렸잖아요. 여러분 제사 드리러 갈 때 아무렇게나 갖지 않았잖아요. 옷도 하나하나, 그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리고 이 거룩한 옷은 여러분 보면은 시편 110편 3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10편 3절. 시편 110편 3절 말씀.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주의 권능의 날에, 그죠? 주의 백성이 어떤 옷을 입고? 거룩한 옷을 입고. 구약적인 의미에서는 제사장의 옷이겠지만 신약적인 의미에서는 뭘 의미하겠습니까? 거룩한 옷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그죠? 그게 피의 옷, 그 옷을 입으라고 했고요. 또 한 부분에는 거룩한 행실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세마포, 흰옷, 그 옷을 의미하는 뭐 흰색 옷 그런 의미가 아니고 거룩한 행실, 그죠? 거룩한 행실, 말씀대로 사는 삶, 그 삶의 옷을 입고, 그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즐거이 예배하니, 그죠? 이 말이겠죠. 즐거이 예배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 여러분 부흥이, 이게 부흥이에요. 뭐 주의 청년 하니까 나이 어린 그 청년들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청년 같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린 다 청년이에요. 아멘입니까? 하나님 앞에 뭐 내가 나이 들었다고 난 나이 많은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언제나 어린아이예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는 청년이에요. 청년. 그죠? 주님 앞에 나오는 청년.
그 옷을 입고 여호와께 어떻게 하라고요? 예배하라는 겁니다. 예배하는 거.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하는 삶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지금 다윗은 끊임없이 고난과, 아마 어떤 성경 해석학자들은 다윗이 지금 어떤 장면이냐 막 쫓기는 거예요. 쫓기는 사울에게 쫓기는 삶 가운데 어느 날 갑자기 비가 나고 막 폭풍치고 그 자신이 동굴에 숨어 있는데 밖에 보니까 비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죄송한 표현이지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비가 주룩주룩 내려요. 밖에 쳐다보면 어떤 마음 들겠습니까? 그냥 서글프고, 아휴 비까지 내리고, 뭐 요즘 뭐 보면 우리는 차를 타고 다니니까 비가 와도 야, 이게 운치가 있는 그 느낌일 수 있겠지만 고난 가운데 여러분 비를 맞고, 요즘 제가 뭐 주제는 아니지만 영상을 이래 주제적인 영상을 좀 많이 보는 게 뭐냐면은 노숙인들의 삶, 그런 영상을 좀 계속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왜 저분들은 노숙인이 되었을까? 뭐 유튜브에도 나오고 옛날에 뭐 방송에도 많이 나왔고, 그들의 삶을 이렇게 보면서 뭐 그들이 왜 그렇게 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그들의 삶을 이렇게 그냥 비춰주는 그것은 이제 표현이 그런 거예요. 우리는 참 운치 있는 그 장면일지라도 그들에게는 참 힘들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먹을 거 가지고 굉장히, 그죠? 때로는 음식 투정도 하고, 그 때로는 눈이 참 운치가 있고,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laughs> 눈 올 때 와, 눈 온다고 좋아하지만 운전하는 사람은 아이고 이거 오늘은 운전 못 하겠네 하면서 이게 의미가 좀 달라지잖아요. 그죠? 다윗이 보면은 때로는 정말 그 서글픈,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힘든 가운데 더 힘든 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을 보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다르지 않습니까? 그럼 고난이라고 해서 다 같은 고난이 아니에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할 수 있고요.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느낄 수 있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느끼는 시간은 우리가 성공하고 잘되고 내 목표대로 다 이루어질 때 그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서 때로는 여러분 생각해 볼 그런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전에 나와서 그냥 앉아서 찬양 듣는데 눈물이 쭉 흐를 때 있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히 서글퍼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크신 은혜가.
3절부터는 여호와의 소리, 이제 아마 번개치고 천둥치고 그 장면이에요. 다른 장면이고 3절부터 계속되는 말씀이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이게 뭐예요? 비가 나고 막 그죠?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는 그 장면을 지금 묘사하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면서 무슨 소리냐? 여호와의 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외치는 소리로 들렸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설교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죠. 여러분, 고양이의 소리도 하나님의 소리로 들릴 수도 있어요. 고양이 소리. 어떤 경건한 모임에서, 그죠? 이 큐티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자꾸 밖에서 이 고양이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고 막 그러는데, 아이, 막 이 고양이 소리 때문에 이게 집중이 안 되고, 그때 아마 그 모임을 인도하는 선교사님은 조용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 고양이가 저렇게 울도록 놔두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놈의 고양이 저 가가지고 그냥 발로 한 대 뻥 차버려야 되지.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저희 교회 마당에 고양이들이 뭘 놔요? 응가를 이렇게. 처음에는 그것이 개똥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한참 참 죄 없는 개들을 많이 욕했어요. 이 동네 개들, 이놈의 개들이 어디 누가 풀어놔가지고 이 우리 교회 마당에 와가지고 누가 이렇게 했노? 죄 없는 개들을 욕해. 나중에 이제 CCTV 확인하고 이래 보니까 고양이가. 근데 고양이 습성을 보니까 고양이는 흙에다가 이렇게 변을 본대요. 근데 아마 보니까 훈련을 받지만 어미, 원래 그런 거는 이제 어미 고양이가 훈련을 시키는데 모르겠어요. 그 훈련을 못 받아서 아니면 흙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의미를 이렇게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때, 에이, 이놈의 고양이들. 그러니까 제가 응아할 때 이렇게 발견하면 쫓아가가지고 엉덩이를 한 대 착 차버려야지. 다음부터는 얘기 안 놓지. 그냥 단순히 그래 생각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전도사님 맨날 그 똥 치우려고 생각해 보세요. 힘들어요. 그것도 이 째면은 쥐똥 같은 게 아니고 사람 똥 같아요. 보니까 요즘은.
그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 고양이 소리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 선교사님의 저는 그 간증을 듣고, 우리는 그냥 나에게 싫으면 그냥 다 싫어. 왜 하나님, 뭐 하나님 뜻도 생각 없어. 왜 하나님이 나를 화나게 합니까? 그냥 그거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을 우리가 기도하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둥치고 번개칠 때, 홍수가 날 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놀라운 권능을 발견한 이 다윗의 믿음이, 믿음의 눈이, 믿음의 그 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둥 소리가 그냥 천둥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소리로, 여호와의 소리로 들렸다라는 거, 이거 자체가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기 보니까 암사슴을 낙태라는 단어를 쓰고 2번 밑에 뭐라고 되어 있죠? 낙태 대신에 새끼를 낳게. 이게 원어, 히브리어 원어는 두 가지 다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해석을 이렇게 놓는데 저는 낙태가 맞다고 생각해요. 지금 막 산림도 태우고, 그죠? 번개치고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 앞에 암사슴도 어떻게 해요? 낙태도 뭐 낙태가 나쁜 조금 그런 의미니까 야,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성경, 영어 성경에는 이 부분이 또 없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하나님의 그 권능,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이 권능 앞에 어떻게 하라고요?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러분, 어떠한 형편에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영광을 돌리셔야 돼요. 영광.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러분, 폭풍과 그리고 홍수를 만드시고 다스리는 분은 누구입니까? 세상에 군왕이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힘 있는 사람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그리고 통치하시고 때로는 어떻게 해요? 경계를 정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왕의 왕이 누구냐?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배하는 자는 결론입니다. 11절. 홍수 가운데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폭풍 가운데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번개 가운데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11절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여러분, 폭풍 가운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폭풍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도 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그분께서 자기 백성에게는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폭풍 가운데서도 두려워하고 숨고 바위 밑에 숨고 그렇게 하겠지만, 우리는 폭풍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힘 주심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의 복을 믿고 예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삶의 형편에 있든지 예배한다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것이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 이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자연의 그 힘 앞에 하나님의 힘을 깨닫고 이 우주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께 예배하였던 다윗의 그 마음을 우리에게도 부어주셔서 이 땅에 사는 삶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형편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0.